자, 오늘은 사도신경에서 성자 예수님에 대한 내용 가운데에서 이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셨고 라는 신앙 고백을 주제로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개척한 교회에서부터 계속해서 이제 연속 강해를 계속 성경을 설교 계획을 세워놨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이어지지 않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을 듣고 오시면은 이제 연속 강해를 들으실 수 있다는 것을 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사도신경의 내용을 보게 되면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 그 예수님에 대한 내용 중에서 또 절반 정도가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은 예수님의 일생과 공생애에 대한 내용을 건너뛴 채로 곧바로 그분이 마지막에 당하신 고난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사도신경이 이렇게 기록된 이유는, 자, 물론 이 사도신경이 예수님의 이 구속사역의 핵심만을 담고 있는 그런 아주 축약된 그런 신앙 고백이기 때문이기도 하지만은, 자, 무엇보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신 이 사건이 그분의 지상사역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자, 실제로 복음서들의 비중을 보아도 이 마태, 마가, 누가 이렇게 세 공관 복음서, 이 공관 복음서는 3분의 1 정도의 분량을 예수님의 고난에 다 할애하고 있고, 또 요한복음을 보게 되면 무려 절반 이상의 많은 분량의 그분의 고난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이 신앙 고백에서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셨다라는 그 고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생각할 때에 소위 고난주간이라 불리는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에 대해서 좀 이렇게 많이 떠올리곤 합니다. 자, 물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것과 직접 관련된 고난은 그 마지막 고난이 맞습니다. 자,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그때만 고난받으셨다고 생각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33년 전체 삶이 고난으로 가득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분은 태어나시자마자 어디에 누우셨습니까? 동물의 먹이통에 누이셨습니다. 그리고 태어나신 후에도 그 고향 마을인 나사렛에 돌아가서 살지도 못하고 헤롯을 피해서 이제 죽이려고 하는 그 헤롯의 그 칼을 피해서 이집트로 가서 그 타향 그 외국으로 가서 2, 3년을 또 머무르셔야 했습니다. 나중에 공생애를 시작하셨을 때에 이제 예수님의 본격적인 고난이 또 시작되셨는데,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시자마자 무려 40일간 광야에서 금식하신 후 마귀의 시험을 당하셨고, 또한 그 이후에도 수많은 대적자들에게 항상 둘러싸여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디를 가시든지 간에 항상 그분을 책잡고 시험하려 하는 자들이 거기에 있었습니다. 심지어 어떤 때는 그분을 돌로 치려고 하거나 절벽으로 밀어 떨어뜨리려고 했던 사람들까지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러한 고난은 예수님의 평생에 걸쳐서 계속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렇게 공생애 기간뿐만 아니라 그분의 생애 기간 내내 고난받으신 것은 우리가 우리의 죄의 결과로 인해 받는 우리 생애의 모든 고난을 그분께서 대신 담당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자, 그러나 그분의 고난에 있어서 가장 중대하고 또한 독특한 고난, 정말 특별한 그 고난은 역시 예수님의 생애 마지막에 당하신 그 고난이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마지막 그 생애 마지막에 당하신 이 고난은 이 세상 사람들이 다 받는 그 어떤 고난과도 비교할 수 없는 정말 극심하기도 하고 또한 독특한 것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당하신 그 고난은 그저 자신의 죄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당하신 고난이고, 또한 그래서 그 죄에 대해서 하나님의 쏟아지는 진노와 저주를 한 몸에 다 받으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세상 그 누구도 그런 방식의 고난을 받은 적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의 고난에 대해서 정말로 그것이 유일한 고난이고 독특한 고난이고 또한 극심한 고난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 주님의 고난이 얼마나 극심한지에 대해서, 그 극심했는지에 대해서 시편 22편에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내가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고 내 마음은 밀랍같이 되어 내 속에서 녹아버렸습니다. 내 힘은 질그릇같이 말랐고 내 혀는 입천장에 붙었으며 또 주께서 나를 죽음의 먼지 속에 버려두셨습니다. 참으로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싸고 내 손과 발을 찔렀습니다. 내가 내 뼈를 셀 수 있게 되었으므로 그들이 나를 주목하고 바라봅니다. 이 시편 말씀은 예수님께서 오시기 수백 년 전에 이미 기록된 말씀인데도 예수님의 이러한 고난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 그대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극한 고난을 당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하시고 대신 죄값을 치르시기 위해서 그 죄값, 하나님의 형벌과 진노를 받으시기 위해서 이러한 극심한 고난을 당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죄를 알지도 못하시는 거룩하고 순결하신 분이시지만 우리의 더럽고 추악한 죄를 대신 받으심으로써 죄인으로 여겨지셨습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죄와 그 죄에 대한 형벌, 이런 법적인 내용입니다. 이런 것들은 어떤 추상적이거나 모호한 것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죄의 처리의 부분에 대해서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그저 모호하게 얼렁뚱땅 두루뭉술하게 처리하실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의 법에 대해서 완벽하게 집행하시고 모든 것을 지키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담당하시게 된 이 사건 역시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한치의 오차 없이 실행되고 우리에게 또한 알려진 것임을, 선포된 것임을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비롯해서 마태복음 27장 전체에 기록된 빌라도의 재판 과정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우리의 죄를 담당시키신 이 일련의 법적인 과정이 잘 드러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단지 이 세상 법정에서의 그런 일들뿐만 아니라 영적인 의미에서 하나님의 법정에서 일어난 일들이 여기에 영적인 의미로 다 담겨 있다는 말씀입니다. 자, 이제 본문과 사도신경을 함께 번갈아 보시면서 공의 하나님께서 어떻게 죄인인 우리의 모든 죄를 완전하게 처리해 주셨는지를 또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본문에 나오고 있는 본디오 빌라도는 이 로마 황제가 로마의 식민지였던 유대 지역을 다스리도록 보낸 파견한 총독이었습니다. 빌라도는 황제의 권한을 위임받아서 로마법을 식민지에 집행하는 법 집행자, 재판관의 역할을 했습니다. 자, 이 말은 이 유대인들에게는 자신들의 법을 집행할 수 있는 주권이 없었단 말입니다. 그들이 점령을 당했고 식민지가 되었기 때문에 그들의 모든 주권을 다 빼앗긴 것입니다. 자, 유대인들에게는 분명히 산헤드린이라고 하는 의결기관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국회에 해당하는 그런 기관이 있었지만은 그들이 뭔가를 정했다 할지라도 그들에게는 죄인을 처벌할 권한, 특히 죄인을 사형시킬 권한이 일절 없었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들은 예수님을 붙잡아서 빌라도에게 넘긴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다면 왜 사도신경에는 대제사장들이 아니라 본디오 빌라도의 이름이 들어간 것일까요? 분명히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신 직접적인 책임은 사실상 유대인 지도자들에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여기서 우리는 본디오 빌라도가 정죄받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까? 예. 자, 물론 이 사도신경의 작성자가 누군지도 모릅니다. 그가 또 그리고 이제 그 이유를 밝혀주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우리는 이 본디오 빌라도라는 이 역사적인 이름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신 이 사건이 그냥 허구가 아니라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본디오 빌라도가 워낙 옛날 사람이기 때문에 그에 대한 자료가 많이 남아있진 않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가 예수님 당시에 유대 지역을 다스렸던 총독이었다는 사실은 분명히 역사적인 기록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고난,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고난당하신 이 사건이 세상 사람들도 부정할 수가 없는 역사적인 사건임을, 사실임을 확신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빌라도는 총독으로서 법정에서 법을 집행하는 공식적인 권한을 가진 재판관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도신경은 본디오 빌라도의 이름을 언급함으로써 예수님의 고난이 우리의 죄에 대한 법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본디오 빌라도는 실제로 그의 직무에 맞게 재판관으로서 예수님에 대해서 대단히 중요한 법적인 역할을 실제로 했습니다. 자, 먼저 그가 무엇을 했냐면은, 먼저 그는 예수님께서 죄가 없으시다는 사실을 공식적으로 선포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요한복음 18장 38절에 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다. 그렇게 말했고 또다시 19장 6절에서 나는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다. 이렇게 반복해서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한 것과 또 동시에 그는 또 나름대로 예수님을 석방하기 위해서 많이 애를 썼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의 행동이 또한 예수님의 무죄하심을 보여준 것입니다. 또한 그가 마지못해 사형 선고를 내릴 때에도 자기 손을 씻어서 예수님께서 무죄한 피를 흘리신다는 사실을 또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 빌라도가 예수님의 무죄를 확증한 그런 사건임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빌라도는 물론 자기 생각으로 하나님의 섭리를 알고 이런 것이 아닙니다. 자기의 생각에 판단에 의해서 이렇게 말하고 행동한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여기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도구로 쓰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재판관 빌라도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죄가 없고 흠이 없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시대 제사법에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은 정말 아무 흠이 없이 온전한 것이어야만 했습니다. 자, 구약시대 내내 이 성막과 성전에서 바쳐졌던 모든 흠없는 이 제물들은 다 예수님을 예표하는, 예수님을 미리 보여주는 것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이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처음 뵈었을 때 외쳤습니다. 보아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다. 여러분, 마치 이 구약의 제사장이 제물을 하나님께 바치기 전에 그것에 흠이 없는지를 자세히 살펴보고 확인했던 것처럼 빌라도는 예수님을 신문함으로써 그분께 아무 죄가 없다는 사실을 검증했습니다. 빌라도에게 신문 받으실 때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모습은 참으로 제사를 위해 바쳐지는 어린 양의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분은 자신의 죄를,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려고 애쓰지 않으셨습니다. 또 뭔가 억울하다고 호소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죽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어린 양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빌라도 앞에서도 잠잠히 계셨던 것이었습니다. 이사야서 53장 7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는 짓밟히고 괴롭힘을 당하여도 그 입을 열지 않았으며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 같고 털 깎는 사람 앞에 양같이 잠잠하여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런 이 예언대로 그분의 입을 열지 않으시고 잠잠하셨기 때문에 빌라도 역시 너무나 의아해했다고, 너무나 놀라워했다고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보통 죄인들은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기 위해서 그렇게 애를 쓰는데 어떻게 너는 나에게 권한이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렇게 잠잠할 수가 있느냐? 빌라도가 놀라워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그렇게 하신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죽으셔야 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빌라도는 예수님의 무죄하심을 스스로 증언함으로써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고 하나님의 법정에서도 중대한 역할을 하게 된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근데 만일 빌라도가 예수님의 무죄하심을 이렇게 확인하고서 그 사실대로, 그 무죄한 사실 그대로 정의를 실행하기 위해서 용기를 냈다면 어땠을까요? 예수님을 풀어드렸다면 어땠을까요? 뭐 유대인들이 어떻게 말하든 간에 나는 풀어주겠다 하고 이제 풀어줬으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자, 예수님은 분명히 다른 사람에 의해서 십자가에 넘겨지셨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빌라도는 그 개인은 죄의 책임을 분명히 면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안타깝게도 법적인 역할을 수행함에 있어서 대단히 치명적인 실수를 범하게 됩니다. 바로 예수님께 십자가형을 선고한 것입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빌라도는 황제의 권한을 위임받았다는 점에서 굉장한 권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권력을 이용해서 간혹 범죄자나 폭도들을 대단히 잔인하게 진압하고 수많은 사람들을 살육하는 그런 일을 저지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막강한 권한을 가진 동시에 만일 그가 황제의 눈밖에 나게 된다면 그는 한순간에 모든 권력을 다 잃어버리고 완전히 무너지게 되는 그런 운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 지도자들은 그 약점을 이용해서 빌라도를 협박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스스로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주장했다고 말하면서 자기가 왕이라 말하는 이런 반역자를 살려두게 된다면 당신은 황제의 충신이 아니요 라고 빌라도에게 협박하며 외쳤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 말이 얼마나 가증스럽습니까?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는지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사람으로 여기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을 벌레요 개라 여겼습니다. 지옥의 불쏘시개라고 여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니까 빌라도나 로마 황제든 누구든 간에 유대인들에게는 그저 그들은 그냥 옷만 화려하게 걸쳐 입은 개, 그런 수준밖에 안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이자들은 예수님을 죽이기 위한 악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자신들이 마치 로마 황제에게 충성을 바치는 충신인 양 이렇게 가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빌라도는 예수님을 석방하기 위해서 한 가지 꾀를 내는데, 그것은 유월절 명절에 이 명절 특사로 죄수 한 사람을 풀어주는 전통을 이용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러나 마태복음 27장 21절에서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아닌 살인자 바라바를 풀어주라고 요구합니다. 그리고 나서 22절과 23절에 유대인들이 매우 강경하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라고 요구하자 빌라도는 마침내 자기 손을 씻으며 말하기를 나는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무죄함으로 너희가 당하라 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도록 내어주고 말았습니다. 자, 이제 무죄하신 예수님께 로마 제국의 법정 최고형인 십자가형이 공식적으로 선고된 것입니다.
여러분, 당연히 예수님께서 십자가형을 받으신 이 사건은 정말로 불의한 일이었습니다. 나중에 좀 더 설명드리겠지만은 빌라도와 유대인들은 이 모두 다 불의한 이 판결에 대해서 엄중한 하나님의 심판을 다 받습니다. 그러나 정말 이 사실, 로마의 공식적인 재판 절차에 의해서 예수님께서 공식적으로 유죄 판결을 받으시고 사형당하신 이 사건에는 분명히 또한 영적인 의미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 사건은 죄 없으신 예수님에게, 흠없는 어린 양이신 예수님에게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든 죄가 돌려졌다는 사실을 명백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원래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대 앞에 사형 선고받아 마땅한 죄인들이었습니다. 사실은 주님께서 달리신 그 십자가에 우리가 달려야 했고, 또한 주님께서 받으신 형벌과 진노와 저주를 우리가 다 우리 한 몸에 다 받아야 했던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 심판을 직접 받게 되었다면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의 진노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무저갱에 들어가서 영원히 타는 지옥의 불못에서 고통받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죄값입니다. 그것이 죄의 삭시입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죄에서 자유를 누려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이 이유는 우리의 모든 죄값, 그 모든 죄의 책임이 예수님께 모두 다 넘겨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께서 예정하시고 선택하신 모든 사람의 죄를 단 하나도 남김없이 예수님께 다 전가시키셨고, 예수님께서는 그 죄를 전가받는 것을 거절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죄에 해당하는 모든 책임, 모든 형벌과 모든 심판을 하나도 남김없이 스스로 다 감당하신 것입니다. 원래 우리가 마셔야 할 진노의 포도주 잔을 예수님께서 모두 합쳐서 한 방울도 남김없이 다 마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어 구원 얻은 성도들의 죄를 단 하나도 책잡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단 하나의 책임도 남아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출생 때부터 죽음에 이르기까지, 과거부터 현재와 미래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모든 죄가 하나님 앞에서 다 처리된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우리에게서 이렇게 죄의 책임이 없어져 버렸으니까 그걸로 모든 일이 다 끝난 것입니까? 그렇지가 않습니다. 만일 우리에게서 그냥 죄만 없어지고 끝났다면 우리는 그냥 아담의 첫 상태로 돌아가고 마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또다시 아담처럼 죄를 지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또다시 예수님께서 희생하셔야겠죠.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가져가시는 대신에 우리에게 그분께서 이루신 완전한 의를 또 전가시켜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의는 하나님의 모든 율법에 사람으로서 완벽하게 복종하시고 또한 죽기까지 하나님께 순종하심으로써 이루신 의였습니다. 그 완전한 의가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가장 나쁜 이 죄악을 예수님께 드렸는데 예수님께서는 가장 좋은 아름다운 의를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 놀라운 사실을 가리켜서 위대한 교환이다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완벽한 의가 주어지고 위대한 교환이 이루어짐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법정에서 마침내 의로운 자다라고 선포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대신해서 사형 선고받으셨으나 죄인인 우리는 오히려 무죄를 선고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받은 의는 빼앗길 수도 없고 잃어버릴 수도 없고 닳아 없어지지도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받은 이 구원과 영생은 확정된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예수님의 의로 말미암아서 마침내 천국에까지 입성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빌라도의 법정에서 일어났던 일들의 영적인 의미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정말 알고 믿으십니까? 이 사실을 정말 여러분이 입으로 고백하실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정말 확실히 믿으셔야 합니다. 이것을 믿지 않고 어린 양 예수님께 의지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법정에서 유죄 선고받고 사형 선고받는 것을 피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만일 여러분 중에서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위한 어린 양이 되심을 믿지 않는 분이 계신다면 하나님의 심판을 정말 두려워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일어나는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분명 그분의 모든 백성을 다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또한 알아야 할 것은 그분께서 이 사건을 통해서 악인들에게 진노를 부으셨다는 그 사실을 또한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의 무죄하심을 알면서도 그분을 죽음에 내어주는 그런 사악한 죄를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24절에서 그는 물을 가져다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공개적으로 손을 씻으면서 예수님의 피에 대한 자신의 무죄함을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어떠한 깨끗한 물로도 그 죄를 깨끗하게 씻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예수님의 보혈이 아니고서는 죄를 씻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헛된 일을 한 것입니다. 그의 손에는 여전히 불의하게 흘린 피가 묻어 있었고 하나님께서는 그 사실을 분명히 알고 계셨습니다. 빌라도는 분명히 자기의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서, 총독 자리를 유지하기 위해서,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모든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마침내 그토록 사랑했던 권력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예수님께 사형 선고가 내려진 지 몇 년 되지 않아서 빌라도는 황제의 신임을 잃어버리고 유배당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자살로 생을 마감했다고 역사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세상의 권력과 명예를 사랑해서 예수님을 저버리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저주가 내릴 것입니다.
또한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빌라도가 결국은 하나님의 구속사역을 이루는 도구가 되었으니까 오히려 칭찬받아야 되지 않냐, 이렇게 궤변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와 공의란 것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빌라도는 자신의 마음대로, 자신의 죄악된 뜻대로 자유롭게 죄를 범하고 예수님을 죽게 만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빌라도를 막 등 떠밀어서 죄를 범하게 만드신 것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저 빌라도를 죄에 내버려 두셨고 또한 그의 행동을 사용하심으로써 그분의 예정과 섭리를 완벽하게 이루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빌라도는 자기 죄의 책임을 모두 스스로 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책임 전가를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결국 그는 어린 양 예수님의 은혜를 입지 못한 채 영원한 멸망에 떨어지고 말았고, 또한 오늘날에도 이렇게 수많은 그리스도인이 고백하는 이 사도신경에서 두고두고 예수님을 핍박한 자로 불리는 오명을 다 뒤집어 쓰게 된 것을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 예수님을 죽인 장본인들인 대제사장들과 유대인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24절에서 빌라도가 나는 이 사람의 피에 대해 무죄함으로 너희가 당하라 라고 말하자 25절에 모든 백성이 대답하여 말하였다. 그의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리시오. 예루살렘에 있었던 그 당시의 모든 백성들이 이같이 엄청난 말을 내뱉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악인들을 잘 살펴보게 되면 가끔씩 자신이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만한 그런 말들을 함부로 내뱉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아, 도대체 저 사람 도대체 저 말을 어떻게 감당하려고 저런 말을 하는가? 어떻게 저런 말에 엄청난 말을 함부로 할 수 있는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난 말들을 내뱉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왜 그럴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죄에 내버려 두신 것입니다. 너무나 그것은 무서운 저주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들이 하나님의 선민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엄청난 죄를 저지르도록 내버려 두신 것일까요? 그 이유는 그들이 끝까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자신들이 원하는 정치적 메시아만을 오매불망 바랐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선민으로서 너무나 엄청난 영적 특권을 이미 많이 누렸습니다. 구약시대에 그들이 누렸던 독점적 지위는 물론이거니와 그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를 이스라엘 땅에 마침내 보내주셨기 때문에 그들이 메시아를 보았지 않습니까? 그들이 받은 복이 얼마나 큽니까? 그러나 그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님께서 지상에 오신 때부터 마지막까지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단지 소수에 불과했습니다. 그들은 끝까지 이 지상에 강력한 왕국을 세울 정치적 메시아를 찾았는데 예수님께서 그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시고 빌라도에게 잡혀서 연약한 모습을 보이시자 선동에 당해서 분노함으로 예수님을 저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렇게 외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이 성읍을 보시면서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장차 임할 무서운 심판에 대해서도 다 예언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9장 43절과 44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날들이 너희에게 임할 것이니 네 원수들이 네 주위에 토성을 쌓고 너를 포위하고 사면으로 너를 가두고 너와 네 안에 있는 네 자녀들을 짓밟고 네 안에 돌 하나도 다른 돌 위에 남겨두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너를 돌보시는 때를 너희가 알지 못하였기 때문이다. 그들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었던 그 모든 기회를 스스로 날려버리고 예수님을 멸시하였기 때문에 이런 심판을 받아 마땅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약 30년 후에 그대로 성취됐습니다. 정치적 해방을 고대했던 유대인들은 결국에는 로마에 대항해서 폭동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몇 년에 걸쳐서 폭동과 진압이 계속 반복됐습니다. 자, 그러던 중에 로마 군대는 기습적으로 예루살렘을 포위해버렸는데 마침 로마 군대가 예루살렘을 포위했을 때가 하필이면 유월절 명절 기간이어서 엄청나게 많은 유대인들이 각지에서 몰려들어서 그 예루살렘 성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포위당한 그 덕분에 그 많은 인원들이 성 안에 갇히게 되었고 금세 물과 양식이 다 바닥나 버렸습니다. 그래서 며칠 만에 이게 양식이 바닥나자 수많은 사람들이 다 이렇게 기아에 허덕이다가 비참하게 굶어 죽었고 로마 군대는 손쉽게 성을 함락시켰습니다. 예수님의 예언대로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은 엄청난 학살을 당했고 성전도 완전히 파괴됐습니다. 역사가 요세푸스에 따르면 예루살렘에서만 무려 110만 명이 죽었고 10만 명이 포로로 잡혀가서 노예가 되거나 원형 경기장에서 사자밥이 되는 그런 비참한 운명을 맞게 됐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은 나라를 잃어버려서 1900년간 방랑 생활을 하면서 자손 대대로 가는 곳마다 핍박당하고 학살당하는 그런 비극적인 역사를 겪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저버리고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은 죄가 얼마나 큰지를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유대인들의 지난 역사, 이 긴 역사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죄의 심각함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죄가 유대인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죄는 유대인뿐만 아니라 모든 죄인들에게 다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만약 우리에게 죄가 없었다면 예수님은 결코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으셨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모든 인류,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든 인류는 다 하나같이 죄인이기 때문에 설령 그가 예수님을 못 박는 그 자리에 없었다고 할지라도 모든 사람은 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책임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죄인들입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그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러므로 만일 여러분 중에서 아직까지도 예수님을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믿지 않는 분들이 계신다면 다시 한 번 말씀드립니다. 반드시 회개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여러분의 구원자이시고 또한 여러분의 왕이고 주인이십니다.
그분이 여러분을 위해서 자기 생명을 대속제물로 내어주셨고 또한 여러분을 자신의 피로 값주고 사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분은 우리의 구원자요, 우리의 주인이 되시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반드시 믿으시고 예수님을 여러분의 구원자요 주인으로 영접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자, 말씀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이 놀라운 섭리로 예수님의 구속이 역사적인 사건이라는 것을 드러내셨고 또한 우리의 죄가 법적으로 완전히 깨끗하게 처리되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선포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고 또 믿고 고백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이 사도신경에 이 신앙 고백을 넣어놓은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고 여러분이 입으로 이 신앙 고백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이 성경의 진리를 여러분 모두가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사도신경의 신앙 고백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일이 얼마나 놀라우며 그것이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 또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은 것인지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듣게 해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모두 가져가시고 그분의 의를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또한 우리의 가져간 그 죄를 다, 그 죄값을 다 받으시고 모든 형벌과 고난을 다 받으셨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죄에서 자유함 받고 하나도 빠짐없이 모든 죄가 다 처리되어서 하나님 앞에 자녀로 입양되었음을 저희는 믿습니다. 주님, 저희가 이렇게 의를 받은 자답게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하시고 참으로 의로운 자답게, 의롭다 여김 받은 자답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충성을 다하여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기 모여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사실을 믿고 하나님을 온전히 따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